자, 그러면 얘들아 준비됐니? 오늘 할 생존기 포켓몬 생존기인데 오랜만에 돌아왔죠. 무슨 생존기냐?
뭐죠?
뭘 모조야? 딱 봐도 알겠구만. <laughs> 뭘 모조야? 네가 봐봐.
재민님 나갔다 오셔야 돼요.
맵이 잘려있는데 뭐지?
맵 로딩 안 되셨어요.
이상하다. 맞아, 맵 로딩 안 됐네.
아, 그런 거야? 투디 포켓몬 생존기라고요? 사실 직진 포켓몬 생존기 시즌 투고요. 왜 투디냐?
땅 파자.
좋아,
에이,
들어가자.
합법적으로 나무를 캤어.
예, 이래서 투디 생존기입니다.
이건 젠장.
오랜만에 포켓몬 생존기 복귀라 좀 난이도 쉬운 걸로 가져왔어요.
이게요?
어, 어려워?
음? 좀.
너 뭐 한번 잘못하면 죽거나 아이템 잃거나 이상한 데로 떨어지거나 포켓몬이 사라져?
음.
두기야, 포켓몬이 가까이 가면 터져?
아, 그거 제일 싫었어 진짜.
저녁 저녁에 몬스터들이 막 나와?
아, 맞네. 그것도 있었네.
몬스터들이 겁나 세?
오.
저희 앞으로 이것만 하죠.
<laughs>
<laughs> 찾았네.
그지? 그래, 오랜만에 하니까 쉽게 쉽게 가야지.
맞아, 이게 제일 편하긴 해, 진짜.
이야기만 들어보면 우린 도대체 포켓몬에서 뭘 했던 거지?
그러니까요, 재민님. 그치.
포켓몬이었을까? 과연 우리가 했던 게?
<laughs>
자, 이쪽으로 가서요.
이몽님, 나 돌 세 개만.
나도 돌 여섯 개만.
네.
나도.
자, 여기 한 명 받아가시고요.
다들 보고 있는 거 봐.
나 다이아 세 개만.
세 개.
근데 스타팅 아니야, 스타팅 탕구리 좋아요. 나, 나쁘진 않은데 여기는 biome이 여기 왜 <laughs> 딥 오션이냐?
한글이가 없대요. 고...
네?
네?
아니 찌로꼬치가 막 나오길래 딱 봤거든?
우리 가지고.
뭐야, 뭔가 뭔가 뒤틀렸는데?
음. 여기가 어디 가서 디보션이요?
재민님 그거 아세요?
운영자 불러, 운영자.
아니.
사막, 사막도 원래 옛날에 바다였대요.
왜? 아.
아, 그래서 난 또 저기서 스폰된 포켓몬들이 여기까지 온 줄 알았어.
어.
아, biome이 랜덤이에요? 예병.
딜린 바이오 컨셉이 아니라 준비 안 해온 것.
준비.
<laughs>
아니야, 컨셉이라고 해. 어, 그러면 방송사고 아니야.
맞아.
어, 컨셉이라고 해.
맞아.
오, 자연동굴이다.
다, 다행이다.
우와.
자연동굴 있다고? 진짜?
자연동굴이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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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옆에 어디야?
Spawn spawn spawn.
어, 스폰 지점에?
스폰.
그 자연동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 자연동굴. 이게 뭐야, 이씨.
오. <laughs> 이야, 진짜 자연동굴 맞네.
예. 나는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근데 문제가 여기가 딥 오션이라 나 포켓몬 사냥이 안 돼.
아니, 다듬을.
내 탕구린 땅 타입인데.
아니, 재민님 찌르코치 이길 수 있어요, 재민님 충분히. 왜 벌써 진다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우리 짬밥에 있는데 그 정도 이길 수 있잖아, 재민님.
맞지?
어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그러니까 불안하면 안 돼.
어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맞서 싸워야 돼.
어?
근데 우리 문제가 그러면
네.
네.
우리 포켓몬 그 힐링 그게 없잖아. 그 포켓몬 센터도 지금 찾기 힘들 거 아니야, 직진이면.
만들어야죠 뭐.
그, 그렇죠?
아, 알루미늄 어떻게 구해?
저희 그, 어, 나 딱 그 생각했습니다.
아유, 그 열심히 광질해야지. 다음으로 오, 포레티야. 좋아, 여기선 다른 포켓몬이 나올 거야.
오.
아니면 가다가 운 좋게 딱 걸친 포켓몬 센터가 나오지 않을까? 재단이나?
그렇죠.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일자인데 직선으로 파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이야. 맞네.
어? 언제가, 언제까지 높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재민님이 안 보이는데? 응?
어, 뚫었다. 아, 왜 또 여기 오션이야?
아.
얘들아, 조졌어. 포켓몬 센터 따윈 없다. 이 세상엔 꼬레시밖에 없, 아, 꼬시래밖에 없어.
어, 배고파.
알루미늄도 포켓몬 잡아야 되나?
내 청구리 쓰러졌어. 조졌어.
<laughs>
이제 쓰러지셨어요? 전 쓰러진 지 한참 됐는데.
아, 넌 뭐, 너 스타팅 포켓몬 뭐였지?
이야.
울먹이요.
그 좋은 포켓몬 가지고 왜 죽었어? 아, 배고픔 다 달아서 이제 못 가나. 잠시만, 스폰으로 가야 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냐? 나 베이스 캠프 돌아왔어. 얘들아, 다 어디 갔니 근데?
저 땅굴 파고 있습니다.
저, 저 땅굴 파고 있는데 다이아몬드가 하나도 안 나와요.
전 돌아가기 글렀어요.
이모가 알루미늄 없는 꿀팁. 포켓몬한테 배틀을 걸어서 시점을 돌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재민님 없는 것 같아. 알루미늄은 몰라도 일단 다이아몬드는 없어 확실히.
반대쪽도 확인해.
어, 재민이 화면에 내가 보이는 것 같아.
<laughs> 네 화면, 내 화면 네가 보인다고? 어딨냐?
우리 위에 누가, 우리 위에 누가 캐요, 재민님. 우리 위에.
안녕하세요.
어, 저거 뭐야?
우리 위에.
<laughs>
아니.
나 보여?
이게 투디 포켓몬 생존기지. 좋아, 좋아, 좋아. 확인해, 확인해, 확인해. 좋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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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면, 쭉 가면 그거 있어.
어?
안 돼, 쓰러졌어!
이제 우리 맵 핵 사라졌어. 어, 잠시만, 이무가.
예?
잠시만, 너 어떻게 맨손으로 그렇게 잘 캐니?
음?
예? 아니요, 저 곡괭이인데요?
너 맨손인데?
이래, 어?
맨손이잖아. 캐봐. 아니, 철주먹!
이묵님 노력하더니 드디어.
야, 장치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더라고요.
사이타마가 된 거냐고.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자들은
이렇게 막 캐고 가는 거지.
<laughs> 저기 위에 졸기 뭐야?
너 내려와, 이 자식! 내려와, 임마!
왜, 왜, 왜?
야! 더 위에서 그만 캐고 일로 내려와!
졸기 뭐야?
철반석, 철반석.
어?
어?
알루미늄!
오, 아, 저 있다!
줄기야 메고 있었다고!
내 철반석 색깔이 주황색으로 바뀌었는데?
아, 그래?
어, 이게 철반석이었어?
어, 그럼 많겠다, 엄청.
어, 나 탕구리 일 렙 됐어.
예.
잠깐만, 확인한다.
예, 보이.
필, 필 됐어요? 다행이다.
어, 어, 그 앞으로 한, 그 앞으로 세 칸만 가봐.
두 칸, 세 칸, 아,
에메랄드. <laughs>
그 혹시
짜란!
짜란.
석탄 보이면 석탄 좀 빨리 캐주세요.
오케이, 석탄 캐줄게. 여기 있구만.
물론 지금은 괜찮겠지만 몬스터 나오면 여기는 진짜 도망칠 곳이 없거든요.
아.
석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석탄 있거든요, 여러분들. 광물 모으긴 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그니까.
아닌가? 여기가 아닌가? 잠깐만요.
안 나올 수밖에 옆으로 캘 수가 없으니까.
아, 여기, 아, 이 반대쪽 있네. 어, 도망쳤어. 어,
왜 나와라.
봤어요?
갔어. 어, 여기 있다.
오래 살았어.
갔네.
어, 왔다, 재민님.
야, 오케이가.
도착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근데 폐광에서 장점이 뭐 있냐? 상자가 있냐 애초에?
상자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
있긴 하대. 찾아. 아, 그게 철반석이야?
네.
크, 다이아만 있으면 돼. 다이아만 있으면 이제 포켓몬 생존기의 첫걸음.
여기 상자 있어.
오, 어디? 오!
철마석해. 여기 뒤에 철마석해.
아니야, 나 상자 볼래.
오케이, 나 상자 보여.
다이아 있다 없다.
있다지 솔직히. 없을 수가 없지.
오? 수박씨 일곱 개랑 물방울 프라이티랑
어, 재민님 그거 저 주세요.
야, 식량 구했네.
메가톤볼 뚜껑이랑 고대 헤비볼 뚜껑이랑 옛날 하이퍼볼.
와.
우와! 오, 쓰리디 잘 만들었다.
와.
오.
예쁨 예쁨. 내가 아무 포켓몬이나 이 볼로 한번 던져서 잡아볼까?
제가 잡게 해주시면 안 돼요?
왜?
게이시거든요.
대신 빨리 진화시켜서 육별라를 만들지도 못할 망정.
맞아.
진화를 뭐 시키잖아, 씨.
모르겠다고?
한번 야, 그러면 여기 파르피파 한번 잡아볼래?
내 운명의 짝이니 너가. 가라!
빨리.
고대 하이퍼볼!
너 멋있음.
딱!
봐봐. 레이저 비.
오, 우와! 진짜 같다.
요, 한 번, 두 번, 세 번.
됐다!
와, 나이스.
어, 삼십칠 렙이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높아 미친? 개날 먹겠네.
됐다. 시야, 시야, 시야. 기다려. 저기 내가 시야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봐, 같이 봐.
어, 다 있다, 다 있다! 저기 가, 앞으로 가봐.
어디 어디?
앞으로 가봐.
와, 다이아 있다, 다이아 있다.
내가 보는 방향 세 번째 칸 있잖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쭉 가요.
요 요 일단 요 밑이지. 요 밑.
좀 더, 좀 더. 아니야, 좀 더, 좀 더, 좀 더.
여기.
어, 골로, 골로, 골로. 앞으로.
요 내려가?
어, 그럼 계단으로, 계단으로.
와!
점프해!
<laughs>
에이, 조심해! 더 캐면 안 돼.
왜?
거기서 두 칸 아래로 내려가면 뒤져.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거, 거 밑으로 캐면 안 돼, 알았지?
어, 어.
어 어.
그래서 그만 캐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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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laughs>
가면 안 돼.
오케이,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이제 복귀한다 복귀한다.
어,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미쳤다.
마이!
<laughs> 마이.
재민님 저 그거 하나만 좀 도와주실래요?
뭔데?
여기다 집 지으려고 하는데 여기 진주몽이 방해하고 있거든요.
으, 살려주세요!
왜?
육십오 레벨 깜깜이가 날 때려요.
왜, 왜, 왜?
오.
어,
애들 레벨이
아니요.
잡았다.
높아.
레벨이 갑자기 왜 육십 대로 올라가, 미친.
줄기님이 잡고 갔어요.
둘이 포켓몬 뭔데?
찌르, 찌르꼬치?
찌르고치요.
<laughs> 뭐 아무튼 그런 거던데.
너 어떻게 잡았냐?
스타팅.
에?
아니 진짜 찌르꼬치 맞, 맞던데?
아, 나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아 그래? 다음으로. 아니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포켓몬이 자신 레벨보다 높은 포켓몬이 좀 많이 나오나봐.
너무 높아졌네. 너무 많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어 뭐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집이 된 건가? 아 집.
집 만들고 있어요.
네, 그 다이아몬드 좀 넣어주세요.
엄청 많이 준 것 같은데?
자, 하나면 되니?
네.
어, 어, 회복!
짜란.
나이스. 어,
그 여기 있는 것들 그 안쪽 집 안쪽으로 좀 옮기세요.
치료기 못 옮김 이제.
어, 어.
어?
아,
집을 그럼 이쪽 옮기자. 합리적인
응,
아, 나 집으로
판단.
안 돼.
옮기자. 집으로
안 돼. <laughs>
맞아.
옮기자.
이미, 이미
집으로.
집으로 옮기자.
저만큼 쌓았어.
집으로
집을 여기까지
집,
옮기자.
확장하자.
집보단 치료기가 더 값어치 있긴 해?
당연하죠.
그러면 여길 기준으로 방을 나누자.
또르박 잡으면 양털 주네.
아 진짜?
오.
포켓몬으로 자급자족하는 포켓몬은 친구가 아니야, 밀렵이야.
저희님 다이아몬드 세 개 주면 광질 열심히
그래.
요.
해올게요.
아까 세 개밖에 안 돼.
제가 그 봐, 보고 있었던 거 기억 안 나요?
<laughs>
난 너 같은 녀석이 싫어. 야, 나 왜 음식이 못 얻냐? 아니 물고기 주는 포켓몬이 안 나와. 나는 왜? 잉어킹 한 마리 떴다.
드려요?
덤벼라 이 잉어킹아.
뭐야 너?
뭐야? 야, 이거 뭐냐? 잉어킹을 잡으니까 텀블스톤.
어디셨길래? 뭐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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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옛날 몬스터볼 만드는 거?
그런가? 이거 어디다 쓰냐?
덤블스톤. 어, 옛날 몬스터 만드는 거예요.
이거 잉어킹 잡으면서 떴 이거 잉어킹
맞아요.
와.
잡으면서 떴던 사람.
저 안 떴어.
한 번도 안 썼어.
나 안 떴는데?
와, 얘 확률이 낮나봐.
뭐야?
뭔가 뜸.
오케이, 떴어.
덤블스톤.
일단 뜸.
어?